참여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깨어 있어라. 안녕하세요. 네. 오늘 복음 말씀은 예수님의 다시 오심, 어, 신학적인 용어로는 재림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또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재림이 오게 되면 세상이 종말이 이루어진다고 이렇게 알고 있죠. 종말을 준비하는 자세, 예수님과의 다시 만나는 그 만남을 준비하는 자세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깨어있는 삶입니다. 깨어있어라. 그리고 오늘 복음 중간에 보면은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그러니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그러니까 깨어있는 삶이 내가 무엇인가를 준비하고 있는 삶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 그 내용에 대해서 오늘 예수님이 주인과 종의 비유를 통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종은 어떤 사람일까요? 종. 종은 종을 치는 사람인가요? 네, 주인이 시키는 일을 하는 사람이 종입니다. 주인이 시키는 일을 잘 하게 되면, 또 성실하게 하게 되면 종과 주인의 관계는 매우 좋은 관계로 바뀌게 됩니다. 그죠? 그리고 주인이 시키는 일을 하나도 하지 않거나 주인이 볼 때만 하게 되면 종과 주인의 관계는 그렇게 좋은 관계가 될 수가 없겠죠. 주인이 시키는 일을 한다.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주인이 자신에게 말한 것을 그대로 행동으로 옮긴다. 이 말과도 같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 바로 종이, 주인이 자신에게 한 말을 주인이 있던 없던 성실하게 그 말을 실천해 나가는 것처럼 우리들 또한 하나님을 느끼던 못 느끼던, 하나님의 은총이 나와 함께 있는 것처럼 느껴지던 느껴지지 않던 하루하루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내가 마음에 잘 간직하고 살아가는 것, 이게 예수님과의 만남인 재림을 가장 잘 준비하는 자세이고 종말을 가장 잘 준비하는 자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행복하여라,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 그렇게 일하고 있는 종. 이 말씀처럼 깨어있는 삶, 준비하는 삶이라는 것은 주인의 말이, 주인의 말씀이 그 종 안에 계속해서 살아있어서 그 말이 계속해서 종의 행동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고 또 실질적으로 어, 그 말이 계속해서 유지되게 되는 것, 이게 바로 하느님과의 만남을 가장 잘 준비하는 신앙인의 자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재림을 가장 잘 준비하고 종말을 가장 잘 준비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하느님의 말씀을 가슴에 담고 하루하루 그 말씀을 성실하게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자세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여러분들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휴거가 찾아온다 라고 해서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종말이 다가오니 직장도 버리고 학교도 버리고 일상의 삶도 버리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도 다 버리고 오로지 하느님께만 매달리고 올인해야만, 그래야만 내가 구원받을 수 있다 라고 이렇게 주장했던 사람도 있었죠. 오늘날 모습은 달라졌지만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본질적인 내용은 똑같은 모습으로 우리 신앙인들 현혹합니다. 종말이 다가올 때가 다 되었고 하느님께서는 당신이 선택해 놓은 이들만 구원할 것이고, 그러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버리고 하느님께서 주시는 그 구원을 얻기 위해서 내가 온전히 다 매달려야 된다. 논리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하느님이 우리에게 이런 삶을 바라셨다면 우리들에게 일상의 삶을 허락하셨을까요? 모두가 다, 모두가 다 이 신앙 안에만 매달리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만드셨겠죠. 하느님이 바라시는 신앙생활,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구원을 가져다주는 신앙생활은 무엇인가 닥쳐야만 내 모든 것을 다 내던지고 온전히 매달리면서 주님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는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하루하루 하느님이 느껴지던 안 느껴지던, 내가 힘든 일이 있던 아니면 좋은 일이 있던 한결같이 성실하게 하느님의 말씀을 가슴에 담고 내가 예수님과의 만남을 성실하게 잘 준비해 나가는 신앙생활, 이게 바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신앙생활입니다. 종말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때, 예측하지 못한 때 갑자기 다가올 것입니다. 하루하루 하느님의 말씀을 가슴에 담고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는 종말이 언제 오던 그 순간은 내 믿음의 주인이신 하느님을 만나고 또 하느님께 위로받고 또 하느님의 은총 안에서 내가 영원한 삶, 삶을 시작하는 그 순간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무엇인가 닥쳐서 그냥 벼락치기처럼 그렇게 신앙생활을 한 이들에게는 종말이라는 것은 내가 준비할 여유도 없고 준비할, 무엇을 준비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러면서 지금 갖고 있는 모습 그대로 하느님을 만나게 되는 그런 순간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은 이들은 기도하지 않은 모습으로 만나게 될 겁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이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모습 그대로 하느님을 만나게 될 겁니다. 언제나 필요할 때만 하느님께 매달리는 이들은 언제나 또 필요할 때 매달리는 그 모습 그대로 하느님을 만나게 될 겁니다.
하루하루 하느님의 말씀을 가슴에 담고 살아가는 것, 이 삶이 우리에게 구원을 줍니다. 오늘 일독서에서 바오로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 모든 재난과 환난 속에서도 여러분의 일로 격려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믿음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주님 안에서 굳건히 서 있다고 하니 이제 우리는 살았습니다. 자, 믿음이, 믿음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표현하고 있죠. 환난과 재난 속에서도 주님 안에 굳건히 서 있는 것, 주님 안에 머물러 있는 것, 이게 구원을 가져다주는 믿음입니다. 어떤 일이 있던 하루하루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것, 예. 바로 이 신앙생활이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줄 겁니다. 그러니 이렇게 미사에 나와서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여러분들, 특별히 무엇인가 더 이상 준비할 거 없습니다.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신앙생활 하시면서 하나님을 기쁘게 만나시면 됩니다. 부족한 점이 있다면 그분 말씀이 우리들을 인도해 줄 것이고, 또 내가, 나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분 말씀이 우리에게 채워줄 겁니다. 신앙인의 삶, 구원을 가져다주는 신앙생활은 바로 주인이 있던 없던 주인이 한 말을 성실하게 실천하는 그 종의 모습처럼 하느님의 말씀을 성실하게 듣고 간직하고 실천하는 삶, 바로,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길 바랍니다. 숙제 주겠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모두 오늘 복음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루하루 성실하게 하느님 말씀 안에 머물 수 있는 은총을 청하는 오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행복하여라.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 그렇게 일하고 있는 종, 이 말씀의 주인공이 되도록 내일 복음 말씀 여러분들 미리 좀 오늘 주무시기 전에 읽어보시고, 그리고 그 복음 말씀 중에 주님, 내일은 제가 이 말씀으로 좀 살아보겠습니다. 저에게 은총을 좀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원을 가져다주는 신앙생활은 하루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성실히 듣고 실천하는 삶, 바로 여기에 담겨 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길 바랍니다. 깨어 있어라. 아멘.